잠잘 땐 10달러, 일할 땐 20달러. 안녕하세요, 웹서퍼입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애드센스로 수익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드센스로 하루 30달러 정도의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트래픽이 많은 키워드로 포스팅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점입니다. 선점은 SEO보다 더 효과가 뛰어납니다. 웹사이트에 특정 키워드가 쌓이기 전에 적어도 일주일 전에는 포스팅을 완료해야 합니다. 대중적으로 알려진 SEO인 이미지 5장, 글 3000자 채우기보다 확실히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주제 선정입니다. 돈이 되는 금융, 경제, 지원금 주제를 포스팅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해서 30대 이상 타겟을 잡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바로 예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4년 1월 기준 트래픽이 많은 주제는 기후동행 카드입니다. 2024년 서울시 인구가 약 1000만 명 정도인데 충분히 수익화 가능한 트래픽 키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후동행 카드가 2023년부터 서울시에 논의되었으니 2024년에 포스팅하는 것은 늦고 최소 2023년 상반기에 글을 작성해야 유의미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카드의 주 소비층이 20대 후반인 만큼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글 제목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자동 완성 기능으로 10개 정도의 리스트를 뽑고 메인 키워드 1개, 서브 키워드 1개 정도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많은 키워드가 있지만 기후동행 카드에서 환불 방법을 메인 키워드로 잡고 잔액 확인을 서브 키워드로 두었습니다. 메인 키워드는 제목 앞에 두고 서브 키워드는 제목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포털 사이트의 기후동행 카드 키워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최상단에는 B2B 기업과 기업 팝업 광고가 있습니다. 네이버와 서울시 광고 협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 메인 수익 구조는 광고이기 때문에 무조건 광고가 네이버 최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는 B2C 광고입니다. 기업과 consumer 관계입니다. 티스토리를 활용해서 파워링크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로 사이트에 들어가 보지 않아도 버튼 링크 광고로 애드센스를 뺑뺑이 돌리는 방식일 겁니다. 그 다음은 가장 공신력 있는 뉴스 탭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으로 네이버 카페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와 제휴를 맺어서 기후동행 카드를 선점한 모습입니다. 카페의 활성도가 높은 네이버 대형 카페에 메인 키워드를 짧게 넣고 댓글을 여러 개 달아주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웹사이트 탭이 나옵니다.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가 들어갈 자리인데 공공기관 사이트와 나무위키가 상단에 박혀 있습니다. 마지막은 지식인입니다. 신등급 이상으로 작업하여 지식인 표정 10개 이상을 작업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2024년 1월 24일 기준 제가 테스트로 웹서퍼 워드프레스 블로그에 작성한 포스팅 글 한 개의 기후동행카드 키워드 수익은 얼마일까요? page view는 66, 클릭수는 14, 수익은 약 7달러입니다. 누적 수익은 당연히 더 많습니다. 참고로 유광이나 지식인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이버 혹은 구글 오가닉 자연 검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바로 포스팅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팅은 우리가 기자가 아니기 때문에 발로 뛰어서 포스팅하는 건 솔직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나 뉴스, 유튜브, 블로그를 돌아다니며 재편집 혹은 챗GPT로 생성하여 포스팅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타 블로그를 참고하여 제목 정도는 가져와 쓸 수도 있고 본문 내용도 두 줄이나 세 줄 정도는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본문 전체를 다 긁어와서 편집 하나 없이 그대로 업로드하는 것은 상도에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본문 오타 하나까지 그대로 다 긁어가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따로 대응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차피 대응을 해도 그분들은 애초에 정신머리 자체가 비정상이라 1, 2주 뒤면 다시 그 행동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시하고 그 시간에 글 하나를 더 쓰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오늘 강의는 모두 끝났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추후 업로드되는 워드프레스 관련 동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워드프레스 관련 자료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얻으실 수 있고 네이버 카페 주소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